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정답지 경수입니다. 항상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주식의 정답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가져왔는데요. 이번 연휴 시작하면서 금요일장을 마감으로 지금 장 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관련해서 어제 장에서 어떻게 움직였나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전일 시장에서는 삼성전자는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만 삼천칠백 원 보합 마감을 했는데, 우리가 일단 아래 꼬리가 달고 올라오는, 즉 이 역망치 캔들이라고 하죠. 우리가 사실 여러 가지 캔들 중에서 변곡점을 뜻하고 역망치 캔들은 앞으로의 상승 기지를 좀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왕이면 그동안 또 삼성전자가 이 가격대 아시겠지만 이 박스권에서 계속 갇혀있다 보니까 얼마나 좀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그래도 이 역망치 캔들로 마감을 하면서 돌아오는 이십구일장에서는 사실 본격적인 상승은 이월 삼일장이 되겠죠. 앞으로 좀 흐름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이왕이면 더 크게 좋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역망치 캔들로 마감을 했고 상단에 오일선 지금 못 뚫고 있죠. 그러면 보통 캔들이 오일선을 좀 뚫어주면서 이십일선을 접근해 있어야 단기 매물대 구름이 보이실 거예요. 이 단기 매물대를 돌파를 좀 해줘야 시세가 분출하거든요. 그런데 요즘 벌써 며칠입니까? 한 이 주를 가까이 일선 밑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 보니까 답답한 마음은 사실 여러분들이나 저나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만은 확실합니다. 이 단기 전체 박스권을 보고 하락 추세, 자 차트를 좀 길게 빼볼게요. 여러분들 차트 선상에서 지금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긴 하락 구간 속에서 우리가 가장 좀 지쳐있는 부분들은 사실이지만 팩트를 보자면요. 팩트는 뭐냐? 현재 이 구간 역사적으로 가장 밴드 하단입니다. 이제 퍼가 일 퍼밖에 안 돼요. 삼성전자 제가 이천팔 년부터 저는 주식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주식 언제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각각 다르실 겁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랑 비슷한 나이대도 계실 거고, 보통 저보다 위에 나이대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 삼성전자가 역대 하락을 했을 때도 이렇게 하단인 구간이 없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이 역사적 하단입니다. 이게 뭔가요? 바로 저평가돼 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사 분기 실적이나 삼 분기 실적이나 우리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그러니까 파운드리 비엠오 쪽이지 않습니까? 이쪽에서 수율이 지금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적자 상태인 건 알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외인들의 투자자의 매도는 좀 이어져 가고 있었고, 하지만 지금 분명히 어땠습니까?
분명히 반동 변동은 있었지만 중간중간 외인들이 서로 손바뀐, 예를 들어 제이피 모건에서 갖고 있던 주식을 던져버리려 했고, 이걸 갑자기 맥쿼리 같은 데서 받아주고, 또 맥쿼리 던져라 이거를 골드만에서 받아주고, 골드만에서 던진 거를 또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순환매를 던지면서 주식에서 자꾸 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역사적 하단인 구간에서 왜 자꾸 빼느냐? 그럼 이게 삼성전자의 몰락을 뜻하는 것인가? 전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거 다 하나로 생각을 하면 수싸움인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개인들이 지금 아시겠지만 긴 기간의 매도 속에서 가장 많이 하단의 매물들을 갖고 있는 게 바로 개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물량을 빼기 위해서 지치게 만들면서 개미털기 하는 거죠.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최저가인 사만 구천구백 원 차트로 지금까지 저점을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당시 우리가 최근 고점에서 물론 일부 이탈이라는 게 있었지만 이 고점을 다시 연결을 해보면, 보통 이런 차트를 보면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시는지 아시죠? 삼각 수렴이라고 합니다. 그 차트들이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가운데로 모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만약에 개별적으로 추가 악재라고 했다면 완벽하게 이탈을 하게 될 거고요. 하지만 지금 역사적인 최하단 구간에서 에이치비엠을 뺀 나머지, 예를 들어 휴대폰이든지 가전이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관련해서는 사실 지금 다 흑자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비메모리만 사실 어느 정도 개선이 된다 그러면 다음부터 퀀텀 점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물론 지금의 하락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추세 전환을 하는 데까지 어느 정도 기간은 필요하겠지만, 저는 이 부분들 원래 일월 팩트라고 해서 좋아했어야 되는데 우리 현재 삼성전자 입장에서 일월이 그렇지 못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외인들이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들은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일월은 그렇지 못했고, 지금 제가 봤을 때 본격적인 시장, 그래서 말씀드린 게 이 연휴 끝나고 이월 삼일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의 정확한 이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거니까요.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하셔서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최근 장이 테마주별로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테마에서 수익을 봐야 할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어떤 섹터가 올라간다라고 해서 함부로 진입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올라갈 때 따라가서 물리지 마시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힘이 없을 때 관심을 오히려 그때 가지셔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주식정답지 소통방에서 진입 타점 그리고 추천 종목 받아가셔서 계좌회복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유튜브를 넘어서 조만간 지상파 티비 출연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의 수익 자료가 저에게 매우 큰 보탬이 됩니다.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저로 인해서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저 역시 목표에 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주 두 종목에서 세 종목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정확한 타점에 진입하셔서 수익을 내는 즐거움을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고, 놓치지 말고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계좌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면 계좌는 그대로입니다. 용기를 내셔야 되는데요. 이 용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 경수의 수익 나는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참고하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칠삼육 공구팔공 이 번호로 문자 행운의 숫자 럭키 세븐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의 뉴스를 한번 보시면요. 애플 샤오미 출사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상반기 삼성 공식 지켜낼까? 더스쿠프 아이티 언더라인 스마트 뜻박의 삼 파전 이 편 상반기가 강세인 삼성전자 올해엔 형국 다를지도 몰라. 애플 삼월 신제품 출시하기 때문 샤오미도 한국 진출 본격화 이미 예고된 상반기 격전 상반기에 삼성 올해도 가능할까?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메모리 말고 이 전자나 가전제품 이런 쪽에서는 삼성전자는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 출시와 함께 상반기에 삼성 공식을 당연히 똑같이 지켜내가면서 다시 한번 주가의 상승의 기대감과 재료로 유지가 될 전망이 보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각수렴 패턴을 만들고 나서 그 뒤이어 이제는 상승의 조건을 좀 많이 갖춰둔 상태에서 이런 기대감과 재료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삼성전자의 정확한 타점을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월 삼일 이때가 본격적인 설 연휴 끝나고 장 시작인데 이때 정확하게 우리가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삼성전자 차트 돌아와서 보시면요.
지금 계속된 하락 추세, 전고점 팔만 팔천팔백 원 찍고 신저점 사만 구천구백 원을 찍고 보합권에서 유지 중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삼각수렴 패턴 만들어주면서 앞으로의 재료와 기대감, 그리고 상반기 항상 좋았던 삼성전자의 힘을 받아서 다시 한번 더 설 연휴 끝나고 이월 삼일부터 장 상승세를 보여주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분석을 통해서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현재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고 갈게요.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은 매수세를 다시 올려가기 시작하면서 개인들은 매도세, 그리고 연기금들은 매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개인들 같은 경우 이 바닥권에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정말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 외인과 기관들의 움직임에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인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로 계속 물량을 주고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움직임에 우리가 속아서 우리 개인들 개미털기 당할 가능성 상당히 높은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여기서 매도를 할 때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오히려 우리가 매수를 올려가야 될 때입니다. 앞으로의 삼성전자 너무나도 지금 흐름 좋기 때문에 가능성 상당히 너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삼성전자 이 보합권을 이제 뚫어낼 건데 정확한 타점과 대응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 대부분 본업이 있으시고 일이 있으시기 때문에 투자는 부업으로 현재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차트 보시면서 수급과 이슈, 악재, 호재, 등락률 체크하시면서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경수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좀 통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디에 어떻게 도움을 드릴 거냐? 아까 앞전에 말씀에 드렸던 번호로 여러분들의 수익에 행운이 깃들 수 있게 행운의 숫자 뭐라고요? 럭키 세븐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바로바로 문자로 저희 주식정답지 소통방 링크와 함께 삼성전자의 정확한 준비된 전략 대응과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설 연휴 이번에 매우 긴데 즐거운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고, 연휴 기간 끝나고 앞으로 수익 볼 수 있게끔 준비를 좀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식정답지의 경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